응급처치 가이드 삼. 인공호흡용 마스크 사용 방법. 인공호흡용 마스크는 긴박한 인공호흡 상황에서 환자와 응급처치자 간의 교차 감염을 막기 위해 꼭 필요한 도구입니다. 그럼 사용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째, 기도확보. 먼저 환자의 머리를 젖히고 턱을 들어 올려 기도를 확보해 주세요. 둘째, 마스크 정위치. 마스크를 펴서 코와 입을 덮고 마스크 중앙 부분을 환자의 입에 위치시켜 주세요. 셋째, 인공호흡 실시. 환자의 코를 막고 입에 공기를 불어넣습니다. 이때 공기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끝으로 마스크는 일회용 제품이므로 사용 후 바로 폐기해 주세요.